노동판례100선 47. 용역계약의 해지와 근로관계. 대법원 2009년 2월 12일 선고 2007-62840 판결. 해고 무효 확인 등. 조성해 동국대 법과대학 교수의 글입니다. 1. 사실관계. 피고회사 Y는 주차관리 및 경비요원을 파견하는 회사이고, 원고 X는 2002년 2월에 피고회사 Y에 입사하여 D빌딩의 주차정산원으로 근무하던 자인데, 근로계약서상 계약기간은 2002년 2월부터 5월까지로 근무장소는 D빌딩으로 기재되어 있었고, 근무지 회사, 즉 D빌딩과 피고회사 Y 사이의 용역 계약이 해지되면 X와 Y의 근로계약도 해지된 것으로 본다는 조항이 있었다. 그리고 그후 별도로 근로계약서를 작성하지 않고 근로관계를 3년 넘게 유지해왔다. 2005년 8월에 원고 X의 주차비 횡령 신고가 들어와 피고회사 Y는 징계위원회를 열고 X에게 경고 처분과 다른 건물로 발령을 내렸는데, X가 이를 거부하고 다른 건물로 출근하지 않자 무단 결근을 이유로 징계 해고하였다. 한편 원고 X는 해고 통지를 받은 후 회사 관계자들을 협박 및 명예훼손으로 고소하였고, 이를 통해 X가 횡령에 공모하지 않았음이 밝혀졌으나 회사는 근로계약 해지를 통보하였다. 한편 D빌딩의 요청으로 빌딩 관리 계약이 11월 말 일자로 해지되어 다른 직원 44명과 피고회사 Y의 근로계약도 11월 말일자로 만료된다고 통보되었다. 원고 X는 있지도 않은 횡령을 이유로 해고한 것은 정당한 이유가 없어 무효라고 주장하며 해고 무효 확인 소송을 제기하였고, 1심과 원심에서는 해고는 정당성이 없어 무효이나 용역 계약이 해지되어 Y 소속 근로자로서의 지위를 상실한 이상 그 지위 회복이 불가능하므로 해고 무효 확인의 이익이 없어 각하한다고 판단하였다. 반면 대법원은 사용자와 건물주의 관리 용역 계약이 해지될 때에 근로자와의 근로계약도 해지되는 것으로 본다는 근로계약상의 해지 사유를 근로관계의 자동소멸 사유라고 할 수 없다고 판단하여 이 당연퇴직 처분을 부당한 해고라고 보았다. 2. 판결의 내용. 사용자가 어떤 사유를 당연퇴직 또는 면직 사유로 규정하고 그 절차를 통상 해고나 징계해고와 달리한 경우 그 사유가 근로자의 사망이나 정년, 근로계약 기간 만료 등 근로관계의 자동소멸 사유로 보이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근기법 제23조 소정의 제한을 받는 해고일 것이다.
사용자는 주차 관리 및 경비 요원을 필요한 곳에 파견하는 것을 주요 사업으로 하는 회사로서 근로자가 근무하는 건물주 등과 사용자의 관리 용역 계약이 해지될 때 그 근로자와 사용자의 근로계약도 해지된 것으로 본다는 약정에 의한 해지 사유는 근로관계의 자동 소멸 사유라 할 수 없다. 3. 해설. 1. 이 사건의 쟁점. 처음에 근로계약은 2002년 2월부터 5월까지였는데 이후 양당사자가 별도의 계약서 없이 근로관계를 유지해왔으므로 동일 조건으로 묵시의 갱신이 이루어졌다고 할 것이다. 그 후 주차비 횡령 사건을 이유로 경고 처분과 다른 건물로의 발령을 내렸는데 원고 X가 이를 거부하여 해고에 이르게 된 것이다. 이런 사실에 비추어 보면 이 사건의 쟁점은 근무 장소를 D빌딩에서 S사우나 센터로 변경한 인사명령의 정당성에서 출발해야 할 것이다. 인사명령이 정당하다면 X에 대한 해고도 정당한 것이고 부당하다면 해고도 무효라고 할 것이다. 이 원심과 이 사건 판결의 시각차. 초심과 원심은 S사우나 센터로의 인사명령이 부당하다는 전제하에서 이 해고가 무효라고 보았다. 그러나 용역계약이 11월 말에 만료되어 그때 근로계약이 자동 종료되므로 구제 실익이 없어 각하되어야 한다고 한 것이다. 반면 대법원은 용역계약 만료 시 근로계약이 자동 종료된다는 근로계약의 규정 자체가 무효이므로 이에 기초한 자동퇴직 처분도 부당한 해고라고 보았다. 3. 용역계약의 법적 성격. 원칙적으로 파견 계약의 경우 사용사업주와 파견사업주 간의 계약이 만료됨과 동시에 파견사업주와 파견 근로자의 근로계약이 종료된다고 할 수는 없다. 즉, 특정 사업장의 파견기간이 종료되면 파견사업주는 파견 근로자를 다른 사업장에 파견하거나 본사로 출근하도록 해야 한다. 그러나 D빌딩 관리단과 피고회사 Y와의 계약이 건물관리 용역 계약이라고 한다면 문제가 달라진다. 앞에서는 파견 계약, 지금 얘기하려는 건 용역 계약, 즉 도급 계약이다. 즉, 피고회사 Y가 건물의 관리 용역을 맡아 근로자들을 직접 지휘 감독하고 근로자도 그 특정 업무를 수행하기 위해 채용된 것이라면 관리단과 Y의 용역 계약 종료 시 근로자도 그 수행할 업무가 사라지므로 근로계약이 자동 종료된다고 한 것을 부당하다고 할 수는 없다. 이 사건의 사실관계로는 파견 계약인지 용역 계약인지 불분명하지만 피고회사 Y가 원고 X에게 경고 처분을 하면서 S사우나 센터로 발령을 내렸다는 점에서 보면 이 사업주 Y는 파견업을 행하는 것으로 보인다. 그렇다면 근로자 파견 계약의 종료로 인해 Y와 X의 근로계약이 자동 종료된다고 한 규정은 정당하다고 할 수 없다.
4. 용역업체 교체 시 고용유지 여부. 현실에서는 사내 하도급 용역 계약에서 사업주간 용역 계약의 만료로 근로계약이 자동 종료될 경우 근로자들의 일자리가 불안해지므로 근로자들이 원하면 새로 건물의 관리를 맡은 용역업체에 재입사하는 방식으로 고용을 유지하곤 한다. 새로운 용역업체는 업무 일체를 종전 업체로부터 인수하는 것이 되어 사실상 영업양 도시 근로관계의 승계와 비슷한 양상을 띠게 된다. 이 사건에서 X가 해고되지 않았다면 11월 말까지 D빌딩에서 일하고 이후에는 새로 D빌딩 관리를 맡는 용역업체와 근로계약을 체결하거나 Y가 새로운 건물로 인사 발령을 내릴 경우 이에 응해야 한다. 즉, 어디서 어떻게 일하게 될지는 알지 못한다는 것이다. 원심은 원고 X가 S사우나 센터로의 근무 거부한 것을 보고 D빌딩 근무만을 고수한 거라는 전제하에 해고 무효 확인의 실익이 없다고 보았지만 D빌딩 용역 계약 만료 후 X에게는 D빌딩 관리를 맡을 새로운 용역업체와의 신규 근로계약이나 다른 건물로의 발령을 통해 근로관계가 계속될 수 있었기 때문에 실익이 없지 않았다. 5. 결론. 원심에서는 용역계약과 근로계약의 동시 진행이라는 건물관리 용역의 현실을 고려하여 이 사건을 각하한 것으로 보이나 법리적으로 올바른 결론에 이르지는 못했다. 반면 대법원 판결은 용역계약의 현실에 대한 언급은 없었으나 원칙에는 충실한 판단을 했다고 본다. 어쨌든 용역계약이 해지된다고 해서 곧바로 근로관계가 해지되는 것은 아니라는 여지를 남겨준 판결이라고 보입니다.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